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1-2 여러 나라의 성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청동기 시대에 등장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고조선에 대해 공부했었는데요. 오늘은 고조선의 멸망 후 한반도에 새롭게 등장한 나라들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반도에 여러 나라들이 등장한 시대는 바로 철기 시대인데요. 기원전 5세기경부터 시작된 철기시대, 드디어 인류는 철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청동에 비해 훨씬 단단하고 구하기도 쉬웠던 철은 무기뿐 아니라 일상에서 역시 활용되는데요. 철제 농기구의 사용이 시작된 겁니다. 이러한 철제 농기구의 사용은 농업 생산량을 더욱 확대시켰고 벼농사는 더욱 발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청동기는 사용되는데요. 청동은 철에 비해 무르지만 예쁘거든요. 그래서 재사용 도구나 장신구 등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한편 철제 무기로 인한 정복전쟁도 활발하게 일어났는데요. 이로 인해 철기시대의 여러 연맹왕국들이 등장하게 된 겁니다. 그럼 이렇게 등장한 여러 나라들을 지도로 먼저 만나볼게요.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입니다. 쌤, 삼한은 어딨어요? 마한, 진한, 변한을 합쳐서 삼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지도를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시험에서는 보통 이런 식으로 지도를 주고 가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니까요. 각 나라의 위치를 순서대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위치 파악을 했으니 각 나라별 특징을 좀 살펴볼까요? 먼저 각 나라들의 국가 형태를 왕의 유무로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5개의 나라 중에 오직 부여와 고구려에만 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여와 고구려는 왕을 중심으로 한 연맹왕국이고요. 나머지 옥저, 동예, 삼한은 군장국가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럼 왕이 있는 부여부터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부여는 왕을 중심으로 마가, 우가, 저가, 구가 4개의 가들이 모여있는 오부족 연맹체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에 왕이 다스리는 지역이 있고요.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각 가들이 다스리는 지역이 있었는데요. 이를 사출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왕과 사출도가 연맹 형태로 이어져 있다 보니 사실 부여의 왕권은 미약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들의 이름은 가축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건데요. 마가는 말, 우가는 소, 저가는 돼지, 구가는 개입니다. 왜 부여는 이렇게 가들의 이름을 가축으로 정했을까요? 바로 당시 사회에서 가축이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부여는 숭화강 유역의 평야지대에서 발달한 나라다 보니 농사와 함께 목축업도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가축은 소중한 재산이었던 겁니다.
이러한 부여의 제천 행사로는 영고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 나라별 제천 행사가 좀 중요합니다. 제천 행사라는 건 하늘의 제사를 지내면서 진행한 일종의 축제였는데요. 나라별로 다르다 보니 나중에 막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랑 같이 외우면서 가실게요. 부여는 뭐라고요? 영고. 부여, 부여, 부영고. 안 까먹겠죠? 이러한 부여는 중국과 활발하게 교역하며 나름 성장했지만 결국 나중에 고구려에 흡수되면서 멸망하는데요. 이러한 부여를 계승한 나라가 있죠? 바로 백제입니다. 백제가 부여를 계승한 이유는 백제의 건국 세력이 부여의 유이민들이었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얘기는 백제의 건국 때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기로 하고요. 우리는 고구려로 넘어가 볼까요? 고구려 역시 앞서 소개한 대로 왕이 있습니다. 사실 고구려는요, 부여랑 색깔이 아주 비슷해요. 왜냐하면 고구려를 세운 주몽이 부여의 유이민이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 보니 부여랑 고구려가 닮은 모습이 많다는 걸 좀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고구려도 부여처럼 왕을 중심으로 오부족 연맹체의 모습을 띠고 있고요. 왕 밑으로 상가, 패자, 고추가 등의 관직이 있었으며 제가회의를 통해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고구려의 제천 행사로는 동맹이 있는데요. 제천 행사 나왔네요. 그럼 요건 또 어떻게 외우냐? 고구려, 동맹, 고동, 고동이 참 맛있다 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구려는 결혼 풍습으로 서옥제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일종의 데릴사위제랑 비슷합니다. 결혼을 하면 남자가 처갓집 뒤에 작은 서옥을 하나 짓고 거기서 어느 정도 사는 거예요. 이렇게 일정 기간 같이 살면서 일도 해주고 그러다가 자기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하면 처가를 떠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당시는 노동력이 귀한 사회였구나라는 걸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옥저로 넘어가 볼게요. 옥저는 앞서도 소개했던 것처럼 왕이 없습니다. 군장이 다스리는 사회인데요. 이 군장을 읍군 또는 삼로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옥저는 바다 근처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해산물이 풍부했고 동해안의 비옥한 농경지대를 활용해 농사도 잘 됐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수확한 해산물이나 곡식 등을 고구려의 공납으로 바쳐야 했고요. 결국 이렇게 고구려에게 수탈당하던 옥저는 나중에 고구려에게 멸망합니다. 또 옥저에는 골장제라고 부르는 가족 공동 무덤이 있었고요. 옥저의 결혼 풍습은 민며느리제입니다. 고구려랑은 반대로 며느리가 어릴 때부터 시집갈 집에서 살다가 결혼을 하는 건데요. 이 또한 노동력을 중시했기 때문이었겠죠. 이 고구려와 옥저의 결혼 풍습은 좀 구분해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옥저는 제천 행사가 없습니다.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요. 와, 개꿀. 외울 거 하나 줄었네요. 그럼 다음으로 동예로 넘어가 볼까요? 동예 역시 왕이 없고 옥저처럼 읍군 삼노라 불리는 군장이 다스리는 사회였습니다. 옥저와 마찬가지로 바닷가 근처에 위치하다 보니 해산물이 풍부하고 농경에 유리했고요. 특산물로는 짧은 활인 단궁과 과하마, 요건 조랑말이고요. 반어피, 요건 물개가죽입니다. 이 시기에 동해바다 근처에는 그렇게 물개가 많았다고 해요. 암튼 이렇게 자원이 풍부했던 동예 역시 고구려의 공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동예에서 중요한 거 바로 책화인데요. 책화가 뭐냐면 다른 부족의 영역을 침범하면 벌을 주는 풍습이에요. 부족 간의 질서를 유지해주는 풍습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천행사, 동해 제천행사는 무천입니다. 자, 드디어 돌아왔네요. 림쌤의 암기 꿀팁. 동해, 무천, 동무. 이거요, 책화랑 같이 좀 외울게요. 책화 거꾸로 하면 화책이잖아요. 동해, 화책, 동화책. 동무가 같이 동화책을 읽는다. 너무 유치하다고요? 아니에요. <laughs> 원래 유치한 게 기억에 더 오래 남는 겁니다. 동해, 무천, 책화. 동무가 동화책을 읽는다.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삼한에 대해 살펴볼까요? 삼한은 마한, 진한, 변한을 합쳐서 삼한이라고 한댔잖아요. 이 중 마한은 지금의 경기, 충청, 전라도 지역이고요. 진한은 경상도에 있는 낙동강 동쪽 지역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한은 낙동강 하류 남해안 지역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특히 변한은 철이 아주 유명해서 일본과 랑랑에 철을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삼한 역시 왕이 없고요. 군장을 신지 또는 읍차라고 불렀으며 마한 목지국의 지배자가 삼한을 대표했습니다. 그런데 삼한은 좀 독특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신지와 읍차 외에 천군이라는 직책이 있었는데요. 이 천군은 제사장입니다. 즉 군장 이외에도 제사장이 따로 있었다는 건데요. 이를 통해 삼한이 재정분리 사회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특히 이 천군이 제사를 주관하는 소도에는 범죄자가 들어가도 군장이 따라가서 잡지를 못했다고 하니 군장 못지않게 천군의 권위도 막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한은 지리적으로 한반도 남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 벼농사가 발달했고요. 제천 행사는 1년에 2번 5월과 10월에 각각 지냈습니다. 이러한 삼한은 백제와 신라, 가야의 뿌리이기도 한데요. 마한은 백제로, 진한은 신라로, 변한은 가야로 각각 발전하게 됩니다. 이들이 과연 어떻게 성장하는지 궁금하시죠? 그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2 철기시대에 발달한 여러 나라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 각 나라들의 위치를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각 나라들의 특징과 특히 나라별 제천 행사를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